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시편 팔십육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입니다. 팔십육 편에서 시인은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공격받는 자신의 상황을 가난과 궁핍 그리고 환난날이라는 표현으로 설명합니다. 여기서 그는 자신을 세 번이나 주의 종이라고 부르며 하나님을 일곱 번에 걸쳐 내 주라고 부릅니다. 시인은 그와 같은 칭호들을 사용함으로 하나님과 인간이 갖는 기본 관계를 정립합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시인이 고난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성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유한한 상황을 넘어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팔십칠 편은 모든 민족의 어머니와 같은 시온을 기리는 노래입니다. 여기서 시인은 그의 마음의 고향인 이 시온을 그리워하며 노래합니다. 특히 칠 절은 이 시가 예배에서 어떻게 사용되었는지를 추측하게 해줍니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아마도 축복과 기쁨의 근원인 시온에서 노래하는 자들과 춤추는 자들의 예배 행렬에서 사용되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시가 독특한 신학적 성격을 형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시온 노래의 중심에 위치한 하나님의 성은 여러 나라에 흩어져 살고 있는 모든 백성의 영적인 고향으로 나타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같은 사상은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고 고백하게 합니다. 팔십팔 편은 애통의 요소를 극대화한 개인 애가입니다. 시인은 삼 절부터 구 절에서 애통하며 십 절부터 십사 절에서 그의 애통은 더욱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어지는 십오 절부터 십팔 절에서는 시인의 고난이 한평생 동안 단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으며 현재도 어둠만이 자신의 친구인 것 같다고 고백합니다. 특히 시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물과 홍수 이미지는 거대한 위험과 고난을 상징합니다. 이 시의 독특한 점은 죽음에 대한 강조에 있는데, 시인의 탄식은 죽음으로 이끄는 고통뿐 아니라 죽음 그 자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팔십팔 편은 죽음에 대한 시편의 견해를 대변하는 대표적인 본문들 가운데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팔십구 편은 하나님을 향해 그분의 언약을 일깨우는 탄원시입니다. 시인은 먼저 다윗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내리시는 고난과 수치를 탄식하는 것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특히 사십구 절은 이 시의 절정을 담고 있습니다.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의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이렇듯 이 시는 마치 패배로 인한 고통의 탄식으로 슬프게 마무리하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시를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 안에서 고백하는 간절한 기도로 보아야 합니다.
만약 우리 주위에 있는 물건 중 하나를 가져다가 우리 눈 바로 앞에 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눈앞에 바짝 가져다 놓은 그 물건 외에는 아무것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지식이 없는 사람들의 시야가 그렇습니다. 어떠한 문제를 마주했을 때 그 문제 자체만 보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맛보아 안 자녀들은 다릅니다. 다윗은 시편 팔십육 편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우리 또한 모든 문제 속에서 이 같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고백으로 찬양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